여러분, 어제는 우리 1919년 3월 1일 대한독립 만세 운동을 일으킨 지 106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가 지났지만은 대한독립 만세 일으키신 선열들의 정신을 기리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같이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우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루살렘 성을 보며 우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같이 묵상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셨다 했던 건데, 그 우신 것은 그냥 말로만 우신 것이 아니고 눈물을 흘리면서 우신 것입니다. 여기 우셨다는 말을 이제 번역을 우셨다고만 했는데, 원래 이 헬라 말로는 그 말의 의미가 대성통곡하며 탄식하며 우셨다는 것, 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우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람의 이 눈물이라고 하는 것은 참 묘한 것입니다. 그저 단순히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몸에서 흘러나오는 액체의 수준이 아니고, 그 눈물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소가 눈물을 흘리는 거 보셨습니까? 저는 여러 번 봤습니다. 자, 소가 눈물을 흘려요. 자기가 낳은 새끼가 팔려갈 때 그 팔려가는 새끼를 보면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못 가게 할 수도 없고 또 어떻게 할 수도 없으니 그냥 울면서 소리만 울부짖는 거예요. 눈물을 흘립니다. 또 도살장에 들어가는 소가 어떻게 자기가 죽는지를 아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은 눈물을 흘린다고 그래요. 저는 도살장에 들어가는 소가 우는 걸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운다고 하는 것을 들었어요.
근데 실제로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은 그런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상 6장 12절 이하 말씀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싸우다가 패배합니다. 그때 패배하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뺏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빼앗아 가지고 전리품으로 삼아서 자기들의 신당에다 두고 뭘 이렇게 했는데 자고 나가서 보니까 난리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궤가 들어오면서부터 온 백성들에게 그냥 종기가 생기고 온역이 생기고 사람들이 제대로 살지를 못해요. 재앙이 임하게 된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깨달았어요. 야, 저 언약궤가 들어오고 난 뒤부터 우리에게 이런 큰 재앙이 생겼으니 저 언약궤 돌려보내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알았는지 뭘 방법을 자기들이 택했어요. 그때 그들이 택한 방법이 돌려보내기는 돌려보내야 되는데 어떻게 돌려보내느냐. 이제 막 젖을 뗀 송아지가 있는 암소 두 마리, 그들이 한 번도 수레를 끌어본 적이 없는 그런 소인데 그들에게 수레를 짊어지게 하고 그 수레에 언약궤를 싣고, 그리고는 뭐 인도에 가는 사람도 없어요. 그냥 벧세메스로 향해서 돌려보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 소들이 벧세메스로 향해서 언약궤를 메고 가면서 그 성경에 기록하기를 수레를 끄는 소들이 울며 벧세메스로 올라갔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들이 울면서 가는 거야. 왜 울었겠습니까? 우선 이제 막 젖을 뗀 송아지들과 이별하니까 울고, 또 벧세메스로 이 언약궤를 다 끌고 가면은 그때 거기서 번제물 제물이 되어가지고 바쳐져야 되니까, 죽어야 되니까 울고, 이렇게 해서 소들이 울면서 갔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소만 우는 게 아니고 개들도 울더라고요. 보니까 개도 울어요. 기뻐도 울고 슬퍼도 울고, 고양이도 울더라고요. 고양이도, 새도 울고. 자, 여러분, 이렇게 동물들도 어떤 감정이 있어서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을 보는 사람들이 깊은 감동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짐승이 눈물을 흘리며 울어도 그걸 보면 감동이 되는데 사람이 눈물을 흘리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더 깊은 울림이 있겠지요.
그래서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에르가 말하기를 눈물을 모르는 눈으로는 진리를 보지 못하며 아픔을 겪어보지 아니한 마음으로는 사람을 모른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세상이 하도 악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들의 각 모양을 보면은 순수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려고 거짓의 눈물을 흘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거짓의 눈물을 악어의 눈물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아기가 먹이를 삼키면서요, 아기가 먹이 삼키는 거 보셨습니까? 얼마나 개걸스럽게 참 무자비하게 단숨에 그냥 물어 뜯어가지고 삼켜버려요. 이게 악어가 이렇게 먹는 먹이의 습성입니다. 그런데 이 악어가 말이죠, 인정사정 없이 그냥 물어 뜯어가지고 삼키면서도 눈에서는 눈물을 흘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키우는 짐승이 불쌍하다고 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삼킨다. 위선적이고 거짓된 눈물이죠. 그게 불쌍하면 먹질 말아야지. 먹을 건 다 먹으면서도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악어의 눈물. 그런데 여러분, 이 악어의 눈물이라고 하는 말은 아무 때나 사용하는 게 아니고 주로 어떤 사람에게 사용하느냐 하면 정치인들에게 사용하는 거예요. 뭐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만은 정치인들이 흘리는 눈물이 대부분 위선적이고 거짓된 눈물이라는 거예요. 악어의 눈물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정치인들이 흘리는 거짓된 눈물에 유혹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잘 분별해야 합니다. 자, 그렇지만은 여러분, 일반적으로는 사람들이 흘리는 눈물은 대단히 깊은 인상을 주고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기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때때로 아내가 남몰래 흘리고 있는 눈물을 보면 남편들의 마음이 막 찢어지잖아요. 고달픈 인생살이지만은 가족들을 생각하며 남몰래 돌아서서 흘리며 우는 아버지의 눈물은 많은 자식들의 마음에 깊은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자녀들의 성공적인 삶이나 신앙생활을 위해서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의 모습은 자식들에게 백마디, 천마디, 만마디 교훈하고 가르치는 그 말보다도 강력한 영향과 가르침을 주는 거죠. 눈물의 힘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 짐승들이 눈물을 흘려도 감동이 되고 사람이 눈물을 흘리면 더 깊은 감동이 되는데 예수님이 흘리는 눈물은 어떻겠습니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눈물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시면서 세 번 눈물을 흘린 것이 복음서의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물론 더 많이 우셨겠지요. 그런데 복음서에 증거되고 있는 내용을 보면 세 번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베다니 동네에 사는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그 무덤 앞에 이르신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눈물을 흘리셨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죽음 앞에서 슬퍼하는 사람들의 아픔을 함께 슬퍼하신 연민의 눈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죽음을 앞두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렇게 하시면서 기도할 때 흘리신 눈물이 땀방울과 함께 핏방울처럼 흘렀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눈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는데, 여기서 말하는 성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인데, 예루살렘 성이지만은 단순히 돌로 지은 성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나라를 의미하는 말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흘리신 눈물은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 흘리신 눈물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그 나라를 생각하며 백성들을 생각하며 우셨는데, 말씀드린 대로 그때 그 우신 것이 훌쩍훌쩍 우신 게 아니고 대성통곡하며 우셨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우는 예수님을 보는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앞에 보면은 마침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 죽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예루살렘 성에 들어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이여 찬송하며 열렬히 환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말이죠, 그 뜻밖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환영을 해주니까 괜히 그냥 흥분이 되어졌습니다. 기대가 되고, 야, 이제 뭔가 시작이 되어지는구나, 우리 예수님이 이제는 왕의 자리에 올라가는구나, 기대를 가지고 상당히 이제 기분이 업되어져 있는데, 갑작스럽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대성통곡하며 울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당황이 됐겠습니까? 이 도대체 무슨 일인가?
자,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우신 것은 오늘 말씀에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42절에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루살렘 성에 있는 이스라엘 주권자들과 백성들이 평화에 관한 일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평화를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저 힘이 있으면 평화가 주어지고 권력이 있으면 평화가 주어지고 뭐 이렇게 권모술수를 쓰더라도 이렇게 나라를 세워가면은 평화가 지워지는 줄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평화를 주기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그 예수님을 배척하고 뭔가 다른 방법으로 평화가 주어질 줄로 알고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엉뚱한 짓이 뭡니까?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런 백성들의 모습을 바라볼 때 예수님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더군다나 그런 일들이 백성들의 눈에 숨겨져 있다 그랬던 것은 모른다는 거예요. 보여줘도 알지를 못하고 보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더더욱 안타까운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눈으로 보지 못하고 잘못된 생각과 판단으로 행동하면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 시대 사람들은 예수님이 보신다면 틀림없이 그때 우신 그 울음으로 눈물을 흘리며 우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우리 사회를 볼 때도 참으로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이 아니고서는 기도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을 우리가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눈물을 생각하면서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하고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서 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신 것은 43절 44절에 보면은 날이 이르면 원수들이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않고 무너뜨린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기지 아니하고 무너뜨린다는 것은 철저하게 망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만간 나라가 완전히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몰라.
그러니 그런 모습을 보시는 예수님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눈물 없이 그 예루살렘을 쳐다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더군다나 망하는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심판을 모르고 심판의 원인이 되는 죄악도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불쌍한 것입니다. 여러분, 1919년 3월 1일 만세운동이 일어나기 전에 이 땅의 백성들은 이미 나라를 잃어버리고 주권을 상실하고 짐승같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라가 그렇게 처절하게 망하게 되어진 것은 어떻게 하다 보니 우연히 그렇게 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세상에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단지 백성들이 알지 못할 뿐이지. 그래서 보고도 알지 못하여서 어리석게도 딴짓을 하고 있으니 그것이 문제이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영적 타락을 알지 못하고 고통과 좌절 앞에서도 이유를 모르고 해결책을 보여주어도 알지 못하고 파멸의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언제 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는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라와 백성들을 생각하며 눈물 흘리신 것을 생각하면서 각성하고 깨어서 다시는 이 나라가, 이 땅과 백성들이 영적 무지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보지 못하여서 어처구니 없는 고통을 겪지 아니하도록 눈물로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44절 예수님 보살핌을 받는 날, 이 말은 다른 말로 심판의 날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알지 못하여서 여전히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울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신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하나님도 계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는 것은 야욕으로 욕심으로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무리들로 가득한 죄악의 소굴이요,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나라와 백성들이 온전히 거룩함을 상실해버렸고 온 나라가 위선과 가증한 일로 가득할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눈물이 아니고서는 차마 볼 수가 없었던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주변의 국가들이 끊임없는 야욕으로 우리는 결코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언제 돌변할지 알 수 없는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 강대국이라고 하는 것도 세계 1등, 2등, 3등, 4등 하는 강대국들입니다. 으시시한 나라들이 있는 게 아니에요. 세계 최고의 강대국들이 우리나라를 둘러싸고 있는 것입니다. 정글 같은 구조 속에서 치열한 생존의 경쟁을 벌리면서 순간순간 우리는 긴장 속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 뭐 그래도 힘 있는 사람이 도와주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요즘 보세요. 우크라이나 한번 보세요. 그 전에 열심히 도와줬잖아요. 대통령이 싹 바뀌니까 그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졸지에 독재자가 돼버리고 <laughs> 물러나라 그러고, 그동안 도와준 거 다 돈 내놔라 그러고, 휴전하라 그러고, 빼앗긴 땅도 돌려주지도 않으면서 휴전하라 그러면 휴전이 됩니까? 돌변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잘 도와줬던 나라가 이제는 사람이 바뀌니까 싹 돌아서 버린 겁니다. 여러분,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한테도 언제 그럴 뜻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뭐 가깝게 지내는 사람이 그럴 정도면 평상시에 별로 좋지 못한, 원만하지 못한 관계면은 뭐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관계가 되지 않겠습니까? 어느 한 나라도 여러분 우리나라를 생각하며 도와주려고 하는 나라가 없습니다. 자기들의 이해관계가 걸려 있으니까 도와주는 것처럼 하는 거지. 겉으로는 돕느니 위하느니 뭐 그러지만은 여러분 속은 그렇지가 않아요. 뭐 그게 잘못됐다고 제가 말하는 건 아닙니다. 나라와 나라의 관계는 이해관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요. 여러분, 국내 정서도 별로 다를 바가 없습니다. 힘 있는 자들의 권력 투쟁으로 온통 혼란과 무질서와 불법과 편법으로 얼룩져 있어서 내일을 알 수 없는 상황에 있잖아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라를 어지럽게 만드는 사람이 누군가? 동네 깡패들이 어지럽게 만듭니까? 사기꾼 잡범들이 어지럽게 만듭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을 어지럽게 만들 힘도 없어요. 누가 어지럽게 합니까? 소위 말하는 힘 있는 자들이, 권력을 가진 자들이, 그들이 다 이렇게 어지럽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마음을 이리저리 갈라놓고 대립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서로서로 네가 옳래 내가 옳래, 네가 이단이니 내가 이단이니 손가락질을 하고 분련되고 갈라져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이런저런 행동도 우리가 할 수 있겠지만은 먼저 우선되어야 할 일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보시며 눈물을 흘리며 우셨던 것처럼 나라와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성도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해야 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며 우셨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죽은 나사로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셨을 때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면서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 십자가 죽음이라고 하는 놀라운 죽음으로 인하여서 모든 백성들의 죄가 사하여지고 구원 얻게 하는 기적 중에 기적, 은혜 중에 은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칼로 일어났습니까? 아니요. 예수님의 눈물로 이런 역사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예루살렘 성을 보시고 흘리신 눈물로 인해서 영적 무지에서 깨어나서 심판 중에도 피할 길이 있음을 말씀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운다고 우는 것이 약한 것이라고 이렇게만 그저 폄하시킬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눈물을 생각하면서 이 나라와 백성의 모습을 바라보며 눈물로 기도한다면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타나는 역사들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 사회, 이 나라 백성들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어제 월삭 예배 때 묵상한 말씀입니다마는 시편 33편 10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하게 하시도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그렇게 노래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나라가 복이 있고 그 백성이 복이 있다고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다면 눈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대로 우리나라 복된 나라, 이 백성이 복 있는 백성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벽을 둘러 앉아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보시고 응답하셨습니다. 열왕기하 20장 5절, 내가 네 눈물을 보았도다. 결국 그는 죽지 않고 살아서 15년 동안 더 왕노릇하였습니다. 느헤미야가 나라를 생각하면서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보시고 느헤미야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서 왕의 마음을 감동시킴으로 예루살렘 총독이 되어서 돌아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흩어지고 갈라진 백성들을 하나로 묶고 용기와 소망을 북돋워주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눈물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라를 생각하며 이 백성을 생각하며 눈물로 기도한다면 눈물을 흘리시며 안타까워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눈물을 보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렇게 눈물을 흘리며 주님 앞에 선다면 무슨 말이 필요 없습니다. 부르짖으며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의 눈물을 보신 주님께서 내가 네 눈물을 보았도다 말씀하시며 불쌍히 여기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없어지고 국토가 유린당하고 백성들이 이리저리 뿔뿔이 흩어지게 되면 얼마나 비참한 지경이 되겠습니까? 우리나라 일정강점기에 참으로 처참한 일을 겪었습니다. 손기정 선수가 베를린 올림픽에서 마라톤 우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마라톤 우승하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올림픽의 면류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손기정 선수는 조금도 기쁘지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가슴에 일본 기가 새겨져 있는 옷을 입고 있었던 것입니다. 조금도 기쁘지 않았어요. 나라가 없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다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사랑스러운 자손들에게 그런 나라를 물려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려면 지금 우리가 예수님처럼 눈물로 나라와 백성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유관순 열사는 19살 어린 나이였지만은 나라를 위하여 바칠 목숨이 하나밖에 없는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하고 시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목숨 바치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보시며 눈물 흘리며 우신 것을 기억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눈물로 기도하다가 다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미국 국회에서 국회의 목사로 목회하신 피터 마샬이라는 목사의 기도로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시여, 국회의원들의 마음을 성령으로 겸손하게 하셔서 자신들은 이 국민의 가장 낮은 자를 섬기는 종인 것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법을 만들게 하옵소서. 우리 백성들이 당하는 모든 환난과 고통이 국회를 통해서 도움받게 하여 주시고 이 국회는 세계를 향하여 비추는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국회의원이라도 국민의 근심거리가 되게 하지 마시옵고 약한 자들이 마지막으로 의지할 지팡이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현시키기 위한 아름다운 의견들이 발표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